안녕하세요. 다이어트 전문가 규리마니언 노원점 임경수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 간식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. 제가 한번 먹어보고 개인적으로 별점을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처음으로 맛볼 것은 글램디 사 킬로칼로리 곤약 워터 젤리 복숭아 맛이라고 써 있는데요. 이게 지금 보니까 백오십 그램에 사 킬로칼로리면은 칼로리는 굉장히 낮고 영양 성분의 곤약이 메인이고 저칼로리 감미료가 들어가 있고 흔들어서 먹으라고 써 있는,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음. 흔들어서 먹으라고 하는 이유가 이제 곤약 때문에 그런 건데 맛은 달고 맛있어요. 그래서 이걸 먹음으로써 너무 단 거 먹고 싶은 마음이 좀 자제가 되거나 가라앉는 분들은 도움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똑같은데 이거는 자두 맛이네요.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. 흔들고. 좋을 것 같은데? 음. 단맛은 좀 덜하고 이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맛이고 저, 제 취향엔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곤약은 어쨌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를 많이 함유하고 있는 식품이기 때문에 음, 개인적으로 이거는 둘 다 별 다섯 개를 드리겠습니다. 음. 이거는 고구마가 한때 되게 다이어트 간식으로 핫했죠. 총 오십 그램에 이백사십 킬로칼로리니까 음, 일단 먹고 얘기를 나눠볼게요. 음, 맛있네요. 음. 고구마가 사실은 맛있습니다. 어. 감자보다는 이게 칼로리가 높기는 한데 보고서 높으니까 안 먹어야 되겠다 그런 게 아니라 이게 포만감이 오래 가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. 이거는 지금 같은 고구마인데 이거는 칠십 그램에 이백이십 킬로칼로리 정도가 나오네요. 뭐 비슷하죠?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. 이거는 전형적인 고구마 말랭이, 예, 이렇게 되어 있고, 잠깐만. 음, 맛있습니다. 저녁을 먹기 전에 오후 세 시 정도에 허기가 질 때 이런 거 드시면 되게 좋은데 이거 한 봉지로 끝나면 다행인데 이거 먹고 다른 거 드시거나 또 고구마는 또 우유랑 단짝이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먹으면은 그래서 음, 그것도 조금 약간의 단점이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. 음. 그래도 이거는 별 네 개를 드리겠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고구마는. 이번에는 허니버터 베이글 칩이라고 음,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지금 보니까 육십 그램에 이백오십 킬로칼로리인데 딱 보고서 그냥 과자지 이게 다이어트 간식인지는 사실 몰랐어요. 근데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. 음, 이건 너무 맛있네요. <laughs> 다이어트 간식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맛있다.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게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뭔가 가공을 한 걸 넣었다는 뜻인 거고, 이거는 탄수화물이랑 당류가 조금 높은, 당연히 과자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런, 약간 좀 짭짤하기도 하고, 음, 나트륨도 이백구십 밀리그램 정도면은 우리가 일일 권유 섭취량이 이천 밀리그램 정도인데 이거는 낮은 편은 아니에요, 간식용으로는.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다 드시면 안 될 것 같고, 만약 이걸 드시려고 하면은 하루에 한 오분의 일 정도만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별 세 개를 드릴게요. 음. 푸드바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초코 맛이 있고 스트로베리 맛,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사실 이렇게 생긴 것들이 보통은 식사 대용인 경우가 많거든요. 음, 제가 먼저 초코 맛을 먼저 먹어볼게요. 음, 이것도 탄수화물이 높고 오십오 그램, 이거 한 개에 칼로리가 이백 킬로칼로리 정도니까 이거는 간식이라기보다는 저녁을 드실 수가 없는 상황이거나 그러실 때, 그럴 때 저녁 대신으로 여섯 시 이전에 한 개 정도 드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딸기 맛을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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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빅파이 맛이랑 되게 비슷하네요. 우리 어렸을 때 먹던 거. 별점은 제가 삼 점을 드릴게요. 음. 그 다음은 브라운 라이스 소울이라는 이런 고단백 시리얼이라고 써 있는데요. 내용량은 삼십오 그램에 백삼십사 킬로칼로리니까 이거만으로는 칼로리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탄수화물이랑 당류가 좀 있긴 하지만 트랜스지방은 있지 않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. 되게 특이한 게 뭐냐면 우유를 여기까지 이렇게 찢어가지고 우유를 먹는 선이 따로 있어요. 저희가 저지방 우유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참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숟가락이 들어있기 때문에 뭐 간편하게 드실 수 있고, 음, 맛있네요. 이건 역시 제 생각에는 간식이라기보다는 저녁이나 아침 대신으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래서 이거는 별 네 개를 드릴게요. 이번에는 요거트 믹스 너트라는 건데 제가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센스 있게 포장을 또. 음. 아몬드도 보이고 이게 크랜베리. 이거는 아마 건포도 위에 요거트를 입혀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. 한번 제가 맛을 보도록 할게요. 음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앞에 두 가지 아몬드나 캐슈너트는 괜찮은데 요건 하루에 많이 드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건 하루에 한 개, 두 개 정도만 음, 드시고, 이거를 이제 한 병을 사시면 한 번에 드실 때 아몬드 뭐 두 개 정도에 음, 캐슈너트 두 개, 그 다음에 그 요거트 씌인 거는 한 개 정도 드시고 요런 베리도 한 개 정도. 그래서 가볍게 나름 소량을 섭취하시고 반드시 뚜껑을 닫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를 그냥 넉넉히 계속 너무 맛있어가지고 드시다 보면은 칼로리가 엄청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음, 뷰티 쉐이크. 이거는 오십 그램 백구십 킬로칼로리. 이것도 한번 아마 우유나 이렇게 두 개 타서 먹는 것 같은데 한번 제가 먹-, 마셔보겠습니다. 음, 향기는 그냥 전형적인 선식 같은 그런 향기고요.
음? 뭐가 떠다니는 게 있는데 이게 무슨 맛일까? 이게 약간 단맛이 거의 없는, 딱 먹어봐도 건강한 맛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맛있는 맛은 아니기 때문에 아침 또는 저녁 대신 식사 대용이 저는 이게 좋을 것 같아요. 간식보다는. 마지막으로 이 중에서 제가 고른 가장 좋은 간식은 저는 이제 곤약 젤리랑 그다음에 너트류의 간식을 뽑고 싶은데요. 곤약 젤리는 우선은 칼로리가 낮고 그냥 점심이나 저녁 중간에 한 번 정도 드시기엔 괜찮은 것 같아요. 너트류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연 상태의 원재료가 보이는 이런 간식이 제일 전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영양도 챙길 수 있는 좋은 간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다이어트 간식 리뷰를 해봤는데요. 어, 아무리 낮은 칼로리의 간식이라도 또 한 번에 많이 드시게 되면 그것도 높은 칼로리가 돼버리니까 어, 양은 조절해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체질에 맞는 다이어트와 기호에 맞는 간식으로 건강하게 다이어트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이어트 전문가 규림한의원 노원점 임경숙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